안녕하세요. 엔슬림의원의 이재영 원장입니다. 오늘은 조금 민감한 주제일 수 있겠는데요. 지방흡입 수술 과연 안전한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안전한 수술을 이란 두 가지 측면에서 정의할 수 있다고 보는데요. 첫 번째로 생리적인 측면이 있고, 두 번째로는 결과적인 측면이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생리적인 측면에서는 수술 도중에 신체 손상의 위험이 낮아서 누구나 무리 없이 수술 받을 수 있을 때 그것을 안전한 수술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결과적인 측면에서는 수술의 결과가 일정 수준 이상 고르고 상당 기간 꾸준히 좋은 평가를 받게 된다면 그것이 안전한 수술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미용 수술을 받는 목적은 이 후자인 결과적인 측면에 있지만 사실은 그 전에 이 수술이 생리적으로 안전한지를 먼저 따져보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먼저 생리적인 측면에서 안전한가를 생각을 해본다면 조금 더 자세하게 들어가 봤을 때 이 수술 방법이 인체에 얼마만큼 침습적인지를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침습적이라는 뜻은 수술을 할 때 시행하는 절개의 크기가 크거나 또는 그 깊이가 깊거나 수술을 시행할 때 내부의 혈관과 장기를 많이 건드린다거나 많이 건드릴수록 수술이 침습적이다, 이렇게 저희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같은 수술이라도 수술의 범위가 넓어지게 된다면 그것 또한 수술이 침습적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 이 수술의 침습성 여부를 따지는 이유는 이 정도에 따라서 수술 후 부작용의 가능성이나 그 회복 기간이 이에 비례해서 늘어나거나 커지기 때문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지방흡입은 많은 수술 가운데 절개의 크기가 불과 몇 미리로 거의 가장 작은 수술이라고 말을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영향을 받는 영역 또한 피부와 근육 사이에 위치한 지방층만을 건드리기 때문에 이 또한 덜 침습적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다른 수술에 비해서 범위가 넓다는 점은 단점으로 말을 할 수 있겠습니다.
보통 흡입을 할 때 팔, 복부, 허벅지 같은 인체의 3분의 1을 육박하는 부위를 건드리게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만큼은 다른 수술보다 조금 더 침습적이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범위가 넓다고 하더라도 절개의 크기가 워낙 작기 때문에 감염의 위험이 거의 없다는 점에서 안전한 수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또한 이렇게 넓은 부위를 흡입을 하게 되면서 발생하는 저혈압이나 출혈의 이제 위험성 같은 것들은 저희가 수술 후에 필요한 경우 압박복을 입게 됨으로써 거의 대부분 예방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안전한 수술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같은 의미에서 저희 병원에서는 되도록 한 번에 한 부위 정도 필요한 최소한의 만큼만 흡입을 하는 것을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측면이 있는데요. 이것은 사실 지방흡입 수술에만 국한되는 것은 아니고 모든 수술에 국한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바로 마취에 관련된 부분인데요. 수술을 위한 마취가 과하지 않고 적절하며 수술 내내 꼼꼼하게 모니터링 되는지가 또 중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현실적으로 대다수의 미용병원에서는 프로포폴을 이용한 수면 마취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 수면 마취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은 몇 가지 원인을 따져볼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 과도한 용량 주입으로 인해서 환자의 기도가 폐쇄되거나 급작스럽게 호흡 부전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고요. 또는 수술 도중에 환자가 뒤척이거나 또는 가래 등이 발생해서 물리적으로 기도가 폐쇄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또 마지막으로는 원인을 알 수 없는 급작스러운 호흡 부전 등으로 손쓸 미처 의사가 손쓸 새도 없이 급작스럽게 사망에 이르는 경우도 흔치는 않지만 발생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의 경우는 어떻게 보면 환자의 특이 체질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제외하고는 어느 정도 대비를 해서 그 발생 가능성을 최소화시키는 것이 가능한데요. 저희 같은 경우는 마취 전 마약류에 대해서 환자의 감수성을 최대한 체크를 하고 수면 마취 중에 용량 또한 꼼꼼히 체크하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상치 못하게 응급 상황이 발생한 경우는 바로 기도를 확보할 수 있는 기구나 산소를 공급할 수 있는 기구라든지 또는 기도 안에 생긴 이물질을 제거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것들을 항상 상비해 놓는 것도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방 흡입이 생리적인 측면에서 과연 안전한가에 대한 정리를 한다면, 지방흡입은 절개의 크기가 매우 작고 피부와 근육 사이의 지방층에 국한하여 수술을 진행하기 때문에 덜 침습적이어서 안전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부위를 너무 넓게 진행할 경우 그 위험도가 증가할 수 있기 때문에 욕심내지 마시고 한 번에 한 부위씩 정도를 나누어서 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압박복도 그렇기 때문에 불편하시더라도 필요한 경우는 입어주는 게 좋겠죠. 또한 저희 같은 경우 수면마취 전담 간호사가 수술 내내 꼼꼼하게 상태를 체크하면서 수시로 용량을 줄여 최소한으로만 사용하고 비상시를 대비한 물품을 항상 수술 전에 체크하고 수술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환자분들께서도 수술을 받을 병원을 결정하실 때 방금 말씀드린 부분들을 한번 본인이 꼼꼼히 체크하고 수술을 받는 병원을 결정하시는 것도 좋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이상으로 오늘 지방흡입 수술이 과연 안전한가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궁금하신 부분은 아래 댓글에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